생존 우선순위 Survival Priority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파트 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이오 배속을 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파트 투의 편집 내용입니다. 김정은 중국 총리 공개모욕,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소용돌이치는 비판. 다카 히데키 데일리 엔케이 재팬 편집장이 보도했습니다. 에스티에 따르면 복수의 틱토커, 계정명 어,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등이 올린 영상에는 조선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기념행사를 마친 리 총리를 배웅하는 장면에서 김정은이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무표정하게 리 총리를 내려다보는 모습이 담겼다. 한편 이 총리는 두 손을 몸쪽에 붙이고 똑바로 서서 마치 지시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였다고 한다. 시진핑 국가주석 대신 방북한 데 대한 불만을 김정은이 태도로 보여줬다는 분석도 나온다. 김정은이 러시아 대표단을 맞이했을 때의 태도와 비교하면 확연한 온도차가 있었다고 지적한다. 김정은은 러시아 예술단의 공연에는 자진 참석했지만 중국 예술단의 공연은 관람하지 않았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북한이 중국과의 관계 복원을 추진하고 있지만 러시아와의 관계에 비하면 여전히 한정적인 회복에 그치고 있다. 그래서 중국 에스엔에스에 소개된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어, 주머니에 손을 넣고 리창 총, 부총리를 어, 대하는 모습이 이, 되어 있습니다. 어, 리창 총리는 차렷 자세고, 어, 뭐 이게 뭐 통역을 뭔가 하는 통역자가 옆에 있는데, 에, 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말하자면 모욕을 줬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음, 재밌습니다. 에이치엠엠 친환경 엘엔지 컨선 삼 조 투자 탈산소 향해 속도라는 에, 제목으로 그 서울경제에서 시월 십칠일 보도가 된 게 있는데요. 한화오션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미확정 공시가 됐습니다. 본 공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자 서울경제기사에 보도된 에이치엠엠 친환경 엘엔지 컨선 삼 조 투자 탈탄소 향, 항해 속도에 대한 해명 공시입니다. 당사는 해당 기사 관련 계약 협의를 진행 중에 있으나 아직 계약이 확정된 바는 없습니다. 계약이 확정되는 경우 해당 시점 또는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하겠습니다. 공시 책임자 재무실장 신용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조회공시 요구가 있었다는 것을 공시했습니다. 공시 요구 기간은 오늘 열여덟 시였는데 친환경 컨테이너선 수주 관련 보도에 대해서 현대중공업은 음, 어떻게 공시를 했는지 내일쯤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까 합니다. 삼성중공업 영업정지 종속회사의 주요 경영상 공시 드릴십 매각, 시월 십육일 날 공시한 내용인데요. 드릴십 처분을 목적으로 하는 특수목적법인의 설립 목적 달성에 따라 회사 해산 결정한다. 근본 영업정지는 큐리어스 크레테 유한회사가 보유한 드릴십의 매각을 완료함에 따라 회사의 해산이 결정된 것으로서 해당 영업정지 결정으로 인해 향후 지배회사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함. 영업정지 금액은 일조 삼천사백삼십억 원대이고요. 어, 삼성중공업 지배회사의 연결 매출액은 구조 구천억이다. 일반적으로 그 매각할 게 있으면은, 어, 매각 예정 자산 이런 거로 하는데 그 규모가 좀 크다 보니까 삼성중공업이 조선업에서 좀 헤맨 게 해양플랜트 이런 그 드릴십 이런 쪽에 많이 참여를 하면서 어, 곤혹을 치렀다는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슬슬 해양플랜트 쪽에서는 손을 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일단 특수목적법인 자회사 같은 거에다가 매각 예정 자산을 넘긴 것 같고요. 어, 그렇다면 이제 자산은 지금 뭐, 예, 유형자산에서 그 종속기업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 재무 그 건전성은 외형적으로는 그 유지하게 되어 있는 거죠. 매각에 따른 손해는 자회사의 결손 처리가 되고 삼성중공업은 그만큼 데미지는 반영을 안 하겠다는 뜻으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그걸 비싸게 팔 수 있었겠습니까? 헐값에 팔았겠지. 캄보디아 납치, 피싱, 쉬쉬, 중조직엔 셰셰, 삼십 년 고인 권력 썩었다. 박상혁, 조성준, 김서연, 박진호, 조준영 무려 다섯 명의 기자가 달라붙어가지고 머니투데이에서 시월 십칠일 공네 시에 보도를 했습니다. 훈센 가문 장기 집권 체제로 부정부패 만년 범죄와 유착. 캄 반정부 이사 국내 체류하고 있는데 한국인 더딘 송환 배경에 꼽혀. 국제법 정치범 불인도 원칙에 난감, 강제 추방 대안 거론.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납치 감금 및 실종신고 건수 이천이십일 년에 아홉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이 건, 이천이십삼 년에 육십 건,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팔십이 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무려 이백칠십일 건인데 이 추세로 간다면은 지금 이래도 터졌으니까 망정이지 뭐, 뭐, 뭐 더블로 올라갔을 것 같기도 하네요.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외교로부터, 외교부로부터 제출받은 재외국민 사건 사고 현황에 의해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박진영 전북대 동남아연구소 연구원은 캄보디아는 삼십 년 넘게 훈센이 통치하다 아들 훈 마네트로 권력을 세습하면서 권위주의 체제가 고착된 상태라며 정치적 견제가 사라진 사이 부정부패가 만연하고 중국 범죄 조직이 정재계 고위 인사들의 자금줄 역할을 하며 비호 세력이 됐다고 말했다. 또 구조적으로는 중국 정부가 자국 내 단속을 강화하자 범죄 조직들이 인근 동남아로 옮겨가는 과정에서 캄보디아를 근거지로 삼은 것이라며 특히 캄보디아엔 중국 자본이 대거 유입돼 이동이 더 쉬웠을 것이라고 했다. 국내 체류 중인 캄보디아 반정부 인사인 부트 비차이 등 이 명에 대한 송환이 없는 한 캄보디아에서 체포된 한국인 범죄자들을 인도해 줄 수 없다고 캄보디아는 주장을 하고 있답니다. 정치적 반대는 반란이 아닙니다. 시카고 항소법원 주 방위군 배치 금지 판사의 명령 그대로 유지. 제이슨 마이너스가 아, 시카고 트리뷴지에서 시월 십칠일 보도했습니다. 목요일 시카고의 연방항소법원은 정치적 반대는 반란이 아니라며 항소 결과가 나올 때까지 대통령이 주 방위군을 도시와 주에 배치하는 것을 금지하는 지방판사의 명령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세 명의 판사로 구성된 항소 패널은 대통령이 군대를 소집할 권한에 대해 큰 존경을 표하더라도 이민법 집행이나 조직적 반란을 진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군대가 필요하다는 증거가 없다는 페리 의견에 만장일치로 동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백악관은 목요일에 사실관계 영어를 찾아봤어요. Facts haven't changed는 변하지 않았다는 내용의 서면 성명을 발표하고 대통령이 고등법원에서 입증될 것이라고 거듭 강조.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번역이 facts를 사실관계로 번역을 했는데 팩트 번역을 사실관계로 번역하는 것은 인식의 왜곡이 발생할 수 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유독 신경 쓰는 게 에, 그 인과관계, 상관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관계라는 게 보통 사회면이나 법률 쪽에서 쓰는데, 에, 사실관계라는 것은 어, factual relationship, 에, circumstance, 어, fact of fact 이런 식의 돼 있는데 주로 법률 용어로 다룬다. 논리에서는 상관관계, 인과관계로 접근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은 목요일에 사실관은 변하지 않았다. 사실들은 변하지 않았다. 이렇게 그냥 직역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주 방위군은 천팔백칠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시카고에서 열여덟 번이나 활동했습니다는 역사적 사실도 표현을 했고요. 바이든 지명자인 페리는 피고인들이 직접 시작한 화재에 기름을 부을 뿐이다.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했습니다. TSMC 기쿠요초 제이 공장 이미 건설 시작. 어, 케이케이티라고 구마모토현 어, 민테레비네요. 민, 에, 여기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대만의 반도체 제조업체 티에스엠씨는 기쿠요초에 건설할 예정인 제이 공장에 대해 이미 건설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십육 일 삼, 사 분기 결산의 회견 중에서 시시웨이 회장이 기쿠요초에 건설 예정의 제이 공장에 대해 이미 건설을 개시하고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양산의 개시 시기에 대해서는 고객의 요구나 시장의 상황에 근거합니다라고 코멘트하고 있습니다. 제이 공장은 현재 토지조성 공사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으며 본체 공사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마모토현의 기무라 지사와 기쿠요초의 길혼마치장은 입지협정을 금명간에 체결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공장의 증설에 의해서 어 우선 우려되는 게 교통 혼잡으로 해가지고 그 인프라, 아, 인프라 그 도로 이런 확장이 또 필요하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일본 공장명은 제이에이에스엠으로 되어 있는데, 뭐 J는 뭐 여기 있듯이 Japan, 어, Japan Advanced Semiconductor Manufacturing Incorporation. 어, 일본 여행 유튜버가 요게 뭔지 잘 발음이 안 되는데, 어, semiconductor 반도체죠. 일본 어드밴스드, 어, 어드밴스라는 게 뭔가 그, 이, 저기 뭐라고 그러죠? 그 뭐 선두에 간다든지 뭐, 어, 이럴 때 좀 쓰는 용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공장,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Manufacture.
한국 화장품 수출액이 사상 최고, 수출처도 사상 최다로 일월에서 구월까지 삼 분기 연합뉴스 일본판에서 가져왔습니다. 한국관세청은 올해 일월에서 구월 화장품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팔십오억 이천만 달러, 약 일조 이천칠백칠십이억 엔으로 일월에서 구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십칠 일 밝혔다. 삼 분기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삼십억 달러로 구 분기 연속 증가했다. 분기 기준으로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화장품 수출액은 지난해 일 분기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급성장하고 있다고 관세청은 설명했다. 통상 사 분기는 전분기보다 수출이 늘기 때문에 올해도 지난해에 이어 연간 수출액을 경신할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에는 처음으로 연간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 중국에 의지하면 망할 것이다라고. 어, 요즘 엘지생활건강이 아주 안 좋죠. 아무래도 좀 헤매다가 다시 좀 하고 있는데 기존 그 대형 화장품 회사보다도 어, 중견에서 시작한 에, 그런 그 조그만 그 화장품 회사들의 약진이 더 돋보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구월 수출액 비중을 품목별로 보면 기초 화장품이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자외선 차단제, 주름펴기, 스틱 등 기타 상품, 화장품이 <coughs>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뒤를 이었다. 국가 및 지역별 비중은 미국이 십구 점 칠 퍼센트, 중국이 십팔 점 오 퍼센트, 일본 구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많았다. 중국을 이제 미국이 앞섰네요. 잘한 것입니다. 수출국은 이백오 개국, 지역에서 과거 최다를 기록했다. 관세청 관계자는 수출 일 위였던 중국이 감소였음에도 신규 시장 개척과 기존 판매처 강화 등 수출처가 다변화되면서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게 어떤 명동에 있는, 어, 화장품 샵에 에, 여기 뭐 칠십 퍼센트 세일이라고 붙어 있는 것 같네요. 동아시아 범죄 사업 평정한 트럼프라고, 트럼프라고 다소 선정적인 제목을 붙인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가 오늘 그 유튜브에서 방송한 내용인데요. 어, 이것은 그냥 참고 자료로 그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이 캄보디아나 말레이시아 마약, 마약을 중심으로 그 얘기를 풀어갔는데 인신매매 이런 것도 나왔습니다만은 좌우파의 검은 커넥션, 좌우나 다 똑같은 놈들이다 하는 거랬는데, 요렇게 표시하면 너무 좀 축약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마약 커넥션 일, 이, 삼으로 나눠 가지고 요렇게 연관관계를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국가 원래의 삼십삼 인 발기인들이 그랬는데 장, 박정희 때 만들어져서 노태우 때 활성화되었다라고 해서 어, 초창기에 삼십삼 인 중에서 어, 파란 색깔은 정부 고위 관료 출신들, 빨간 색깔이 에, 종교인들, 나머지 무슨 학, 에, 그 문학이나 뭐 이런 사회 원로들에 의해서 시작이 됐는데 이게 변질이 됐다는 얘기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마약 커넥션 투로 좀 더, 아까 앞면은 마약 커넥션 일이고요. 마약 커넥션 투 이런 거로 다 봐가지고는 여야 구분 없이 다 엮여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약 커넥션 삼으로 어, 또 이렇게 또 별도로 좀 풀어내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음, 시간이 되시면은 그 뭐 제가 그 방송을 열심히 그 에, 타이핑을 좀 했습니다만은 어, 제가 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어, 이 김정민 박사가 아주 현란한 상관관계 추론의 귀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는 그렇게 많은 자료나 뭐 이런 거 어, 전문적으로 그, 그 모아가지고 트렌드나 상관관계 어떤 추론을 해낼 그런 역량은 부족한데, 에, 그걸 뛰어넘어서 어, 저는 음, 늦게나마 나이 먹어서 인과관계 추론, 인과관계 논리로 어, 세상을 자꾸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상관관계를 몰라서는 안 되니까 아, 이, 이런 그 수준 높은 상관관계 추론에 대해서 현란하다고 하는 건 약간 부정적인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어, 수준 높은 상관관계 추론에 대해서 어, 얘기하는데, 예, 상관관계 추론의 약점은 어떤 변수가 간과되면 무효가 되기 때문에 좀 이런 조심스러운 어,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다른 증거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주장했던 게 무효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많은 자료를 찾고 공개된 뉴스 언론 보도의 자료만 가지고 하는데, 그 의견을 피력하기 위해서 옛날 자료들도 다 가져옵니다. 교회 은행 대출 잔액 사조 오천백칠억 원, 연체율도 최고, 이런 것들이 최근의 얘기가 아니고 이천십삼 년도 얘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왜 교회들이 이렇게 이런 데 연관이 돼 있느냐, 아, 그 종교단체 삼합회 코인 뭐 이런 연결관계 등을 얘기하면서 옛날부터 이런 식으로 엮어와서 어, 그 이 개신교회들은 어떤 그 이 목사들의 그 개인 재산으로도 되어 있는 것도 많기 때문에 에, 상속세 탈루라든가 그 돈 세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중국 삼합회하고 어, 짝짝꿍이 돼서 이념이고 나발이고 어, 좌우고 나발이고 돈만 위해서 다 협조가 되는 그런 음, 것들이 된다. 거기에 이제 여야 그 정치인 놈들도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에, 백해룡 그 경정의 그 수사, 아, 나중에 지리멸멸 될 것이라고 예견을 하고 있네요. 나중에 그 백해룡 그 경장인가요? 경정이 에, 좀 말로가 제대로 풀릴지 걱정이 된다는 견해도 어, 밝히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굿아이.